안녕하세요 여러분, 햇님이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우리 라라랜드님이 또 경매에 참여도 해주시고 개별로 구매를 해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택배비 포함해서 25,900원어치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요. 경매는 제가 지금 10,000원 이상부터 영상 요청을 해주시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어요. <laughs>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개별로 구매해주신 아이들은 요건데요. 여기에는 키치랑 빈티지, 인스믹스가 들어있습니다. 요거는 10,000원어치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요. 개별로 또 경매 물품 구매한 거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이렇게 분홍 장미꽃 대떡매 한 권 구매를 해주셨고요. 그리고 요거는 분식집 실 스티커 한 세트, 요거는 꼬냉이와 토끼의 디저트 시간 한 세트, 요건 요렇게 세워놓을게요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요거는 벚꽃 나들이 한 세트, 하트미러 도무송, 요거는 마법사 레인데요. 이제 3세트인가 더 남은 것 같아요. 요것도 재고 많이 없고요. 요거는 이번 신상이죠. 곰돌이 케이크고요. 요거는 모조지 연등 네임택 매미입니다. 그리고 요것도 이번 신상이고요. 여름방학 도무송. 요것도 신상입니다. 큐티아마. 요것도 <laughs> 여러분 신상이고요. 신상을 잔뜩잔뜩 구매해주셨어요. 요건 팝콘까미, 그리고 빈티지 버니 케이크, 마지막으로 영수증과 쿠폰, 그리고 명함까지 <laughs> 이번에도 이렇게 푸짐푸짐하게 챙겨드렸고요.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